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우리 호산나 성가대와 또 새노래 관현악단 이렇게 웅장하고 힘찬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2024년 성탄절입니다. 우리 한번 다시 인사를 할까요? 앞뒤 좌우에 있는 분들에게 Merry Christmas라고 인사를 하겠습니다. Merry Christmas. 네, Merry Christmas. 네, 감사합니다. 2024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이제 다음 주면 1월 1일 신년 예배입니다. 또 오늘은 12월 25일 성탄절이죠. 이제 딱 일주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특별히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그날로 저희가 지키기 때문에 마태복음 2장 1절에서 6절 말씀을 통해서 동방박사들의 모범적 예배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제가 주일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크리스마스가 점점 상업화되고 또 세속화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치 크리스마스를 세상에게 빼앗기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저희가 사는 동네도 봐도 10월 달쯤 되면 할로윈 데코레이션을 해요. 그래서 귀신들하고 해골 다 걸어놓죠. 그 다음에 11월 달 되면 이제 추수감사절 데코레이션 하죠. 그래서 pumpkin, 호박 놓고 터키 이렇게 걸어놓고 합니다. 그리고 12월 되면 크리스마스 데코레이션 하는 거예요. 산타하고 루돌프하고 크리스마스 트리하고. 할로윈 때 귀신 걸어놓은 집에 똑같이 크리스마스 데코레이션도 하는 거예요. 거기 아기 예수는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는 크리스마스는 그냥 연중 행사인 거죠. 기쁘다 구주 오셨네가 아니라 기쁘다 이제 연말이니까 먹고 마시고 놀자, 이런 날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저희에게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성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4,000년의 구약 역사 가운데 하신 모든 말씀이 다 이루어졌다는 것을 증명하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를 버려두신 게 아니라 우리를 기억하셨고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잊어버리신 게 아니라 그 말씀 하나도 빠짐없이 다 성취하시고 이루셨다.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날이 바로 이 크리스마스 성탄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지금까지도 이 말씀을 붙잡고 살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날이 되었습니다. 또 누가복음 2장 34절에서 35절 말씀 보시면 시므온이 아기 예수를 만났죠. 그리고 춤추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렸는데 그가 뭐라고 했냐면요, 이 아이는 비방을 받는 표적되기 위하여 세움을 입었고 또 칼이 내 마음을 찌르듯 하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그냥 기쁘고 좋고만이 아니라 예수님이 오심으로 칼이 마음을 찌르듯 사람의 마음을 쪼개놓는다는 거예요. 마음이 찔렸으니까 예수를 십자가에 죽이라 라고 외쳤죠. 그런 뜻을 위해서 또 고난을 받기 위해서 이 땅에 주님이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 참된 성탄을 맞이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동방 박사들의 모범적 예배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첫 번째로 성탄을 맞이할 기회를 놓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2000년 전에 베들레헴에 태어났을 때 그 아기 예수를 알아보고 만난 사람들이 몇 명 안 되죠. 동방 박사들, 또 목자들, 그리고 시므온과 안나는 태어난 지 40일 후에 만났습니다. 그 사람들밖에 아기 예수를 알아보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기회는 많은 사람들에게 주어졌습니다. 예루살렘 시민들에게도 주어졌죠. 이 동방 박사들이 베들레헴으로 먼저 간 게 아니라 예루살렘으로 먼저 갔어요. 그래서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날 자가 어디 계시냐 물었을 때에 오늘 본문 마태복음 2장 2절에서 3절 보니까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그랬어요. 소동했대요. 기쁘다 박수친 게 아니라 소동했습니다. 영어로 보시면 troubled예요. 벌써 오셨어? 이런 거죠. 진짜 온 거야? 아니겠지. 아니 뭐 하늘에서 징조도 나타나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소동이 잠시 일어났지만 그 소동이 일어났으면 어떤 반응이 나와야 되는데요. 예루살렘 시민들 중에 베들레헴으로 찾아갔다라는 기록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무도 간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또 더 나아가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을 모여놓고 헤롯 왕이 물었죠. 메시아가 어디서 탄생하느냐? 그랬더니 시간 좀 주세요. 우리가 연구해 볼게요. 이게 아니었죠. 바로 답이 나왔습니다. 이 사람들이 외우고 있었어요. 대제사장이나 서기관들이라고 치면 오늘날로 말하면요, 목사도 보통 목사가 아니라 총회장급이에요. 우두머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서기관 그러면 요즘으로 말하면 신학교 교수들입니다. 박사학위 다 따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 2장 4절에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었죠. 그랬더니 바로 답이 나왔습니다. 가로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습니다. 여기 마태복음 2장 6절 말씀은 구약에 있는 미가서 5장 2절을 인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다 미가서 5장 2절에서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다 라는 것을 다 알고 있었어요. 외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왕에게 딱 답을 했죠. 근데 그들 중에 한 사람이라도 베들레헴에 갔습니까? 한 사람도 안 갔어요. 아니, 혹시 라서라도 한번 가봐야 될 거 아니에요. 한 사람도 근처도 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를 설립하신 원로 목사님은 이 성탄절 설교할 때마다 하신 말씀이 뭐냐면, 이들의 성탄절은 말잔치뿐이었다. 말로는 술술술 나오잖아요. 아, 베들레헴에서 나십니다. 말잔치예요. 이들에게 말씀은 뭐냐? 단순히 학문이고 이론이고 생명력 없는 그냥 말입니다. 말. 베들레헴에 오신대. 이론이죠, 이론. 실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헤롯은 자기 자리 빼앗길까 봐 아기를 죽이려고 했죠. 또 베들레헴의 그 많은 사람들은 다 자기 일에 바빠서 한 사람도 방을 내줄 사람이 없었습니다. 베들레헴에 그때 호적하러 다 왔었잖아요. 그러니까는 방들이 꽉꽉 찼죠. 자기 일에 다 바빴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다 성탄을 맞이할 수 있는 기회를 놓쳤다는 것입니다.
이제 큰 두 번째로 성탄을 맞이하여 예배의 모범을 보여준 동방 박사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동방 박사들은 예배의 모범을 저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럼 그들의 모범적 예배는 어떤 예배였는지 살펴보자면, 첫 번째로 이들은 예배의 대상을 정확히 알고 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가 지금 다 이 자리에 모였는데요, 누구를 예배하는지 아십니까? 혹시 저를 예배하시는 거 아니겠죠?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서 누구를 예배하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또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것이죠. 예루살렘의 시민들이나 베들레헴에 있는 사람들이나 대제사장, 서기관들 다 하나님 믿었죠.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선민이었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었는데 그들은 아기 예수를 예배하러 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의 대상이 틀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동방 박사들은 이방 사람들이에요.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분들은 어떻게 해서인지 깨달아서 별을 보고 따라와서 집에 들어갔더니 아기 예수를 보고 아기 예수에게 무릎 꿇고 경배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마리아에게 경배하지 않았습니다. 아기 예수에게만 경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정확한 예배 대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장 11절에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 모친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그랬죠. 그래서 보배합을 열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다. 오직 아기 예수에게만 정확하게 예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렇지만 그냥 내가 말로 믿는다, 마음으로 믿는다, 그것으로 끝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가 아닙니다. 야고보서 2장 18절에서 19절 말씀 보시면 혹이 가로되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내게 보이라 그랬죠? 행함 없는 믿음을 눈에 어떻게 볼 수 있습니까? 그 얘기예요. 그러면서 19절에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떤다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갑자기 왜 귀신 얘기가 나와요?
이 뜻은 뭐냐면요, 지금 행함이 없는 믿음과 행함이 있는 믿음을 비교하면서 마치 행함 없는 믿음은 귀신 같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냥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믿는다 라고 하지만 생활에 전혀 변화가 없다는 것이죠. 그런 것은 귀신들도 그렇게 한다는 것이죠. 귀신들도 하나님 믿어요. 알고 있습니다. 신이 있다는 거. 근데 하나님 뜻대로 행하지 않고 도망다니죠. 그러니까는 내가 아무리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거 알고 믿는다 해도 내가 생활에서 내 몸으로 실제로 예배를 드리고 섬기고 내 생활에 변화가 오지 않는다면 그 믿음은 다 헛것이라는 것입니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지금 아브라함의 자손들인 대제사장과 서기관들과 예루살렘의 시민들은 다 하나님을 믿는다 했지만 한 사람도 아기 예수 앞에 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몰랐던 이방인들 동방 박사는 그 수천 킬로를 걸어가지고 베들레헴에 와서 아기 예수 앞에 무릎 꿇고 경배했다는 것이죠. 누가 진짜 믿는 사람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는 그리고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절대 편리할 수가 없습니다. 편안하게 믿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나의 편리함을 위해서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게 아닙니다. 신명기 12장 5절에서 6절 말씀 보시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인 그 거하실 곳을 찾아 나가서 거기서 예배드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장소가 있다는 거예요. 거기 모여서 예배드리라. 오늘날 그것은 교회입니다. 물론 저희가 인터넷도 있고 다 편리하게 집에서 예배드릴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예배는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동방 박사는 먼 길을 걸어서 이스라엘의 베들레헴에 왔습니다. 그 이유는 이분들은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왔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이들의 예배는 예물이 있는 예배였습니다. 예물이 있는 예배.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빈손으로 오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신명기 16장 16절에서 17절 말씀 보시면 너희 중 모든 남자는 1년 3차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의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께 보이되 공수로 여호와께 보이지 말고. 물론 이 말씀은 구약에서 3대 절기 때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주신 말씀이지만 이 정신은 뭐냐 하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나올 때마다 빈손으로 오지 말라라는 뜻입니다. 예물의 그 금액의 액수가 크고 적고가 문제가 아닙니다. 예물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정성과 우리의 감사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6장 21절에 내 보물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다. 내 마음이 같다면 거기에 따르는 예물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더 나아가서 예물은 바치는 사람의 신앙 고백입니다. 내가 예물을 드릴 때요, 내 신앙 고백이 거기 담겨서 가는 거예요. 오늘의 주인공인 이 동방 박사들은 어떤 예물을 가져왔습니까? 저희가 주일학교 때부터 다 들어서 아시죠? 황금과 유향과 몰약 세 가지를 가져왔어요. 이 황금은 만왕의 왕께 드리는 예물로서 그 황금을 바침으로 이분은 바로 의와 공의로 통치하실 분이다라는 고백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아기 예수가 만왕의 왕이다. 그래서 황금을 드린 거예요. 두 번째로 유향은 제사장께 바치는 예물입니다. 향은 성경에서 기도의 상징이죠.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아직까지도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 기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유향은 예수님이 우리의 대제사장이시다라는 신앙 고백이 거기 담겨 있다는 것이죠. 마지막 몰약은 죽은 시체가 썩지 않도록 바르는 약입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은 이 예수님이, 이 아기 예수가 앞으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우리의 죄를 위해서 고난을 받을 것을 미리 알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십자가의 죽음과 예수님의 장사를 미리 준비한 것이에요. 우리의 대속물로 오신 주님을 신앙 고백한 것이죠. 마치 마리아도 고난주간 때 예수님에게 향을 부었죠. 마태복음 26장 12절에서 13절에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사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의 행한 일도 말하여 저를 기념하리라 하시니라 그랬죠. 이 여자도 예수님이 돌아가실 것을 미리 깨닫고 장사를 위해서 준비했어요.
근데 이 동방 박사들은 그것보다도 훨씬 전에 아기 예수가 태어났을 때 깨닫고 모략을 준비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대단한 신앙 고백입니까? 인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걸머지고 이 모든 죄를 지고 가시는 어린 양 예수님을 알고 깨닫고 모략을 바쳤다는 것입니다. 이 동방 박사들은 이미 주님이 만왕의 왕이시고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시고 우리의 죄를 걸머지고 가시는 어린 양이 되었다는 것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의 예물은 다 말씀에 근거한 신앙 고백의 예물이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매주 교회 나올 때마다 이런 믿음으로 신앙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늘푸른교회 모든 성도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지시에만 움직이는 믿음의 예배였습니다. 동방 박사들은 하나님의 지시에만 움직였어요. 마태복음 2장 8절 말씀 보시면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헤롯이 이 동방 박사들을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그랬죠. 헤롯이 진짜 아기 예수를 경배하기 위해서 이런 말을 한 것이 아니죠. 그 아기를 죽이기 위해서 거짓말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동방 박사들은 이 말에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는 두 가지의 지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시가 있고 이 땅의 권력자들의 지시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둘 가운데 선택을 해야 돼요. 어떤 지시를 따라 살 것인가? 여기 헤롯은 이 땅의 권력자고 또 더 나아가 헤롯은 적그리스도 사단의 예표입니다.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2절 말씀 보시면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그랬죠. 이 말씀은 저희가 예수 믿기 전에 죄에 죽었던 시절이 있었었죠. 그때는 어떻게 살았어요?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 권세 잡은 자를 따랐다. 여기 공중 권세 잡은 자가 바로 사단입니다. 사단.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지금 이 땅의 권세는 누가 잡고 있대요? 사단 마귀가 잡고 있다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세상은 사단의 거예요. 하나님 게 아닙니다. 아담이 타락함으로 이 세상을 빼앗긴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사는 성도는 어떻게 돼야 돼요? 이 세상의 권력을 잡고 있는 사단의 말을 어기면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구약의 모세가 태어났을 때도 이 땅의 권력을 잡은 바로 왕은 그 아기들을 죽이라고 명했죠. 출애굽기 1장 15절에서 16절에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자와 부아라 하는 자에게 일러 가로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조산할 때에 살펴서 남자여든 죽이고 여자여든 그는 살게 두라. 남아이는 다 죽이라고 명령을 했죠. 이게 이 땅의 권력자의 지시입니다. 그러나 17절을 보니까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을 어기고 남자를 살린지라. 그래서 모세가 살았죠. 또 아달랴라는 악한 여왕이 있었죠. 그는 다윗 왕가의 씨를 다 말려 죽이려고 할 때에 대제사장 여호야다와 그의 아내 여호세바는 몰래 다윗의 후손 아기 요아스를 숨겨놓고 6년 동안 키웠습니다. 그래서 결국 다윗 왕가의 핏줄이 끊어지지 않고 이어져서 예수님이 태어날 때까지 이어져 내려왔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구속사가 전진할 수 있었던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뜻에 순종하고 이 세상의 권력을 어겼기 때문에 구속 역사가 지금까지 내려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는 잘못 선택해서 뱀의 말을 듣고 타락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 선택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장 12절 말씀 보시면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이 동방 박사들이 하나님의 지시에 순종했기 때문에 헤롯이 아기 예수를 잡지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작은 순종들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구속사가 전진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동방 박사처럼 하나님의 지시에만 움직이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이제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이 동방 박사들은 이방 사람들이었지만 오랜 시간 동안 말씀으로 준비한 결과 성탄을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별을 연구하는 사람들이었어요. 별을 봤습니다. 별이 나타났는데 이 별이 유대인의 왕, 메시아의 별인 줄 이 사람들이 어떻게 알았을까요?
아마 여기저기 찾았겠죠. 아, 이 별이 누구의 별일까? 그러다가 그 유대인들의 성경을 접했을 수도 있겠죠. 분명히 구약 성경에 이 별에 대한 예언이 있습니다. 민수기 24장 17절 말씀 보시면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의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홀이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편에서 저편까지 쳐서 파하고 또 소동하는 자식들을 다 멸하리로다 그랬죠. 이 한 별이 바로 앞으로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입니다. 그 먼 나라 이방에 살던 이 동방 박사들은 이 별을 보고 연구를 하다가 결국 이 말씀을 찾고, 아, 이스라엘의 나실 유대인의 왕 메시아의 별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그들은 자기 나라를 떠나서 먼 길을 걸어서 유대 나라 베들레헴 땅까지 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대단한 겁니까? 그 당시에 유일신을 믿는 사람들이 없었잖아요. 유일신 하나님 여호와를 믿었어요. 깨닫게 된 거죠. 연구하다 보니까. 그 다음에 그 예언을 보니까 그 하나님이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실 것이다 라는 것을 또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그분이 이스라엘이란 그 작은 나라에 올 것이다 라는 것을 깨닫게 됐고, 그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별을 따라서 그 먼 길을 걸어와서 아기 예수를 만나고 기뻐서 그 앞에 무릎 꿇고 경배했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대단한 결심이고 대단한 믿음이죠. 그러니까는 그냥 하루아침에 별이네? 한번 따라가 볼까? 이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연구하고 공부하고 깨닫고 그것을 믿고 확신해서 왔다는 것이죠. 오늘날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 모두 다 이방 사람이지 아닙니까? 여기 유대인 한 사람도 없죠. 그러나 이 말씀이 저에게 왔어요. 그 어두운 밤의 별처럼 구속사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걸 보고 이제 연구하고 공부하고 깨닫고 깨달은 만큼 믿고 믿는 만큼 실천을 해서 아기 예수 앞으로 가서 무릎 꿇고 경배를 하는 것이 올바른 반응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냥 하루 12월 25일 성탄절이니까 교회에 나와서 예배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가 평생 해야 할 일입니다. 평생 이 말씀을 읽고 공부하고 깨달은 만큼 믿고 믿는 만큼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서 동방 박사들처럼 올바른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 마음 가운데 아기 예수가 탄생하는 이 성탄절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2024년 성탄절을 맞이하여 하나님께서 저희를 불러 모아주심으로 하나님의 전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는 동방 박사들의 모범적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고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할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셨사오니 이 말씀을 붙잡고 실천할 수 있는 저희 늘푸른교회 모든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처럼 입으로만 하는 말잔치가 아니라 말씀이라고 믿었다면 이 말씀을 붙잡고 실천하는, 실제로 행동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마음 가운데 이 말씀의 씨앗이 심겨져서 30배, 60배, 100배 결실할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고, 진정 성탄을 맞이하는 아기 예수가 우리 안에 태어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예수님의 삶을 쫓아가는 그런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모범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보고 은혜 받고 전도가 되는 축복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 기억하여 주시고 마음에 품고 있는 기도 제목 다 아시오니 하나하나 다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한 성도님들과 우리의 권속들도 기억하여 주시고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성령님이 찾아가 주셔서 오늘 저희에게 허락해 주신 이 동일한 축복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다 이루어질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